오소서 성령님. 엊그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복음에서는 주님의 기도 내용 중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청하는 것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도록 살기 위해 성령을 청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와 관련한 말씀입니다. 최근 삼 일간의 말씀을 이렇게 주님의 기도와 연관하여 이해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좀 더 분명히 알아듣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기도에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하였습니다. 베엘제불의 어원에 대해서는 다양한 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높은 집의 주인이라는 뜻으로서 이교도의 신인 바알과 높은 거처를 뜻하는 제불이 합쳐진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기도에서 가르쳐 주신 아버지의 나라는 희랍어로 바실레이아수라고 하는데요. 당신의 나라 또는 당신의 다스리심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필이면 비슷한 높은 집의 주인이라는 뜻을 지닌 베엘제불의 힘을 예수님께서 빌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께 대한 모독이고 하느님께 대한 모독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어느 나라든지 스스로 갈라지면 망하고 집들도 다 무너집니다. 사탄도 스스로 갈라지면 어떻게 그 나라가 버티어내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나라라는 단어가 두 번 쓰였습니다. 두 번 다 나라 또는 다스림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다스리심, 당신의 나라를 선포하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사탄의 나라, 사탄의 다스림을 선포한다고 매도하니 그 심정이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 불경스러운 표현을 쓰지 않으시고 그 나라, 그의 다스림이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있으니 하느님의 나라는 이미 여러분에게 와 있습니다.
탈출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모세를 통해 기적을 행하시자 파라오의 요술사들은 이것은 하느님의 손가락이 하신 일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같은 표현을 쓰심으로써 이제 하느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셨던 출애굽이 당신을 통해서 완성되리라는 것을 암시하십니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더러운 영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데를 찾아 메마른 곳에서 헤맵니다. 그러나 찾지 못하면 내가 나온 집으로 되돌아가야겠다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서 그 집이 말끔히 치워지고 정돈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에 그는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영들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거기서 거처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의 말로는 처음보다 더 비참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은 중립적인 상태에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소유가 되거나 다른 것의 소유가 됩니다. 더러운 영이 우리에게서 나갔을 때 하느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안에 주인으로 모셔야 다른 영이 다시 들어와 우리의 주인 행세를 하지 못합니다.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의 다스리심이 그렇게 우리 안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한가위 미사 때부터 줄곧 하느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묻고 계십니다. 한가위 미사 때는 자기 영혼의 주인을 몰라보고 더 큰 곳간을 짓기만 하려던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제일 독서에서는 그들은 나의 것이 되리라, 내가 나서는 날에 그들은 나의 소유가 되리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당신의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는 우리 영혼의 주인으로 성령을 모시고 하느님의 다스리심을 세상 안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일 독서인 요엘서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주관하시는 하느님의 절대적 권위를 강조하며 누구에게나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는 성경입니다. 비록 야훼의 날이 무섭게 다가오더라도 성령을 받은 이들은 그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희망으로 기다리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성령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지 아니면 나의 본능과 주위의 유혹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오늘 살면서 대화할 때, 행동할 때, 크고 작은 선택을 할 때 스스로 물어야 하겠습니다.